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 Hare Krishna, Hare Krishna.
구송하고 행복해지기 Chant and Be Happy. 제9장 구송의 기술. 명상 사업이 날로 번창하고 있다. 간절히 바라는 고객들이 자칭 구세주의 발에 모여들면서 각양각색의 만트라와 함께 현대판 메시아, 구루, 또 화신들은 쌔고 쌨다. 소위 구루라는 사람은 재정적 성공을 거두기 위해 더 강력한 기술로 자신의 제자들을 가르친다. 또 다른 구루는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명상이 그들의 지능을 더 날카롭게 만들고 육체를 감각적 쾌락을 즐기기에 더 적합하게 만든다고 말한다. 다른 구루들은 섹스는 삶의 최종 목표이며 무제한적 성생활이 모든 물질적 욕망에서 사람을 자유롭게 해준다고 계속해서 주장한다. 일부 세련된 영적 구도자는 그들에게 신비한 재주를 행하도록 허용한다고 믿는 비밀스런 만트라를 얻기 위해 많은 돈을 지불한다. 하지만 베다문헌은 돌팔이 구루와 가짜 만트라에 대해 단호하게 경고하고 있다. 만약 누군가 실제로 정신생활에 진지하다면 그 사람은 진정한 영적 스승에게 가서 그 스승에게 크리시나 의식의 과학을 배워야 한다. 문다카 우파니샤드는 말한다. 그 초월적 과학을 배우기 위해서는 사제 전수 안에 있으며 절대 진리에 고정되어 있는 진정한 영적 스승에게 접근해야 한다. 아무 구루나 이렇게 할 수 없다. 이 구절은 영적 스승은 최고의 영적 스승 크리시나로부터 내려온 사제 전수 안에 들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한다. 그와 같은 진정한 영적 스승은 사제 계통을 통해 크리시나의 가르침을 받아 희석시키거나 자기 변덕대로 고치지 않고 영적 스승에게 전해들은 있는 그대로 그 가르침을 배포한다. 진정한 구루는 비인성주의자나 공론자가 아니다. 그는 결코 절대신이 되겠다고 주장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는 절대신의 종, 또 절대신의 헌해자가 되겠다고 열망한다. 그와 같은 구루를 일컬어 아차리아 또는 모범을 보이며 가르치는 사람이라고 말한다. 그의 인생은 모든 물질적 욕망과 죄 많은 행동에서 자유로우며 그의 성격은 모범적이다. 또 그는 반복되는 생사의 길에서 자신의 제자를 구해낼 충분한 자격이 있어야 한다. 크리시나 의식의 구루는 매순간 최고신을 향한 봉헌과 명상에 여념이 없다.
크리시나의 신성한 이름이 완전히 영적이기 때문에 크리시나의 순수한 대리인이나 종에게 그 이름을 받아야 한다. 그들은 신과 진심 어린 영적 구도자 사이에서 투명하게 행동한다. 그 밖에 다른 유형의 구루에게 받는 만트라는 전혀 효과가 없다. A.C. 박티 베단타 스와미 프라부파다는 스리맛 바가바탐에 이렇게 적었다. 사제 전수를 따르지 않는다면 그가 받는 만트라는 목적 없이 구송될 것이다. 요즘 물질적 영달을 위한 과정으로서 만트라를 제조해내는 불한당 같은 구루들이 아주 많다. 제조된 만트라는 결코 결과가 좋을 수 없다. 자격을 갖춘 사람에게 받았다고 가정할 때 만트라와 봉헌의 과정은 특별한 힘을 가진다. 바가밧 기타 속 크리시나의 가르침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진정한 구루에게서 받은 하레 크리시나 만트라는 하레 크리시나 구송에서 가장 중요한 측면이다. 하레 크리시나 만트라 구송은 자아실현의 모든 과정들 중에서도 가장 단순한 과정이다. 터무니없는 회비가 없다. 하레 크리시나 만트라는 무료다. 번창하는 만트라 장사는 사기 행위다. 개인의 진심은 그가 얼마의 돈을 냈느냐가 아니라 그가 자신의 인생을 바꿀 의사가 있느냐로 알 수 있다. 하레 크리시나를 구송하기 위해 사람은 값비싼 도구와 용품을 준비할 필요가 없다. 물구나무 서기를 배우거나 다른 어려운 자세나 호흡 연습을 할 필요도 없다. 필요한 유일한 장비는 혀와 귀다. 다들 이미 그것들을 갖고 있다. 혀로는 크리시나의 신성한 이름을 진동해야 하고 귀로는 그 진동을 들어야 한다. 이 간단한 과정 하나만으로 모든 완벽을 성취할 수 있다. 구송하는 방법. 하레 크리시나 구송에 엄격한 규칙은 없다. 만트라 명상의 가장 놀라운 것은 집에서, 일하면서, 차를 운전하면서, 또 버스나 지하철을 타면서 어디서나 구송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아무 때나 구송할 수 있다. 구송에는 두 가지 기본 유형이 있다. 염주를 가지고 혼자서 구송하는 개인적 명상은 자파라고 한다. 다른 사람과 주고받는 방식으로 구송하는 것은 끼르탄이라고 한다. 끼르탄은 보통 악기 연주와 박수 소리가 동반된다. 두 가지 형식 모두 권장되며 유익하다. 첫 번째 유형의 명상을 하려면 자파 염주만 있으면 된다. 이 염주는 어느 하레 크리시나 사원에서나 구입할 수 있다. 또는 괜찮다면 집에서 스스로 염주를 만들 수도 있다. 자파 염주를 만들기로 결심했다면 다음의 간단한 지시를 따르라. 1.
염주알 100개와 두껍고 강한 나일론 실을 산다. 2. 실의 긴 부분 끝에서부터 6인치가량을 묶는다. 그 다음 염주알을 꿰어 하나씩 매듭을 묶는다. 3. 염주알 108개를 꿰은 다음 가장 큰 염주알을 가지고 실의 두 끝을 잡아당긴다. 4. 이 염주알을 일컬어 크리시나 염주알이라 한다. 그 염주알에 매듭을 묶고 남은 실을 자른다. 이제 당신만의 자파 염주가 생겼다. 자파 염주와 함께 명상을 하려면 염주를 오른손에 쥔다. 엄지와 중지로 첫 염주알을 잡고 마하 만트라 전체 하레 크리시나 하레 크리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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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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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하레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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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레 하레를 구송한다. 그 뒤 같은 두 손가락으로 염주를 잡고 다음 염주알로 이동해 다시 하레 크리시나 만트라 전체를 구송한다. 그러고는 다음 염주로 또 다음 염주로 이와 같은 방식으로 108개 염주를 다 돌리고 크리시나 염주알에 이를 때까지 계속한다. 이제 당신은 구송 한 바퀴를 마쳤다. 크리시나 염주알로는 구송을 하면 안 되고 거꾸로 염주를 돌려 반대 방향에서 차례로 구송을 한다. 염주와 함께 구송을 하면 특히 도움이 된다. 염주 덕분에 촉감은 명상 과정에 매진하고 사람은 만트라 소리에 더 집중할 수 있다. 실내에서 자파를 구송하길 원할지 모르겠지만 해변을 따라 걷거나 산에서 하이킹을 하면서도 편안하게 구송할 수 있다. 그저 염주만 소지하면 된다. 앉아서 구송한다면 편안한 자세를 취하라. 항상 졸음이 쏟아질 가능성이 있으니 가급적이면 눕거나 구부정하게 앉지 마라. 큰 소리로 하거나 조용히 하거나 좋을 대로 구송하라. 하지만 만트라를 명확하게 발음하고 스스로 들을 수 있도록 충분히 큰 소리로 구송하는 것이 중요하다. 마음이란 흔들리고 불안정하고 몰두할 뭔가 새롭고 즐거운 것을 늘 찾아 헤매기 때문에 구송을 할 때면 마음은 딴 곳으로 떠돌아다니는 경향이 있다. 크리시나와 크리시나에 관련된 것을 제외하고 마음이 떠돌면 다시 조용히 그 초월적 소리 진동으로 마음을 되돌린다. 그것은 어렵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신의 신성한 이름이라는 신성한 소리에 흡수될 때 마음은 쉽게 만족되기 때문이다. 무 또는 공에 마음을 집중하라고 요구하는 다른 명상 실천법과 다르다. 자파는 아무 때나 구송할 수 있지만 베다 문헌은 영적 활동을 하기에는 당일 특정 시간이 가장 상서로운 때라고 언급한다. 해돋이 직전과 직후의 이른 아침 시간이 일반적으로 고요하고 조용하고 명상적인 구송에 아주 적합한 때다. 많은 사람들이 한두 바퀴 구송으로 특히 도움을 얻는다. 그리고 진지한 구송가들에게 권장되는 최소량인 16번까지 점차 증가한다.
자파가 당신과 염주, 신이 연관된 명상의 형태인 반면 키르탄은 사람이 만트라를 노래하고 때론 악기가 동반되는 그룹 명상의 형태다. 도시 거리에서 키르탄 단체 구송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헌해자에게 이 구송의 유형을 자주 실천하는 것은 그 과정을 입증하고 많은 사람들이 신성한 이름을 듣는 것으로 혜택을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한 사람이 구송을 이끌고 나머지 사람들이 따라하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집에서 키르탄을 할 수도 있다. 키르탄은 명상 과정을 더 극대화시킨다. 스스로 구송하는 것은 물론 다른 사람의 구송을 듣는 것으로도 혜택을 입는다. 사람은 멜로디에 맞춰 만트라를 부르고 박수를 친다. 특히 이 책 끝에 제공된 카세트 테이프에 수록되어 있는 것처럼 전통적인 멜로디가 권장된다. 아이가 있다면 아이들은 만트라를 따라 부를 것이고 영적 발전을 이룰 수 있다. 매일 저녁 구송을 위해 온 가족이 함께 모일 수도 있다. 물질계의 소리는 지루하고 진부하고 단조롭다. 하지만 구송은 계속 증가하는 상쾌한 경험이다. 스스로를 테스트해보라. 5분씩 몇 단어나 구절을 구송해보라. 코카콜라를 몇 분 동안 계속 구송하면 사실상 견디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 안에는 즐거움이 없다. 하지만 크리슈나 이름의 소리는 초월적이다. 그리고 구송할 때 점점 더 구송하고 싶어진다. 구송 향상시키기. 비록 하레 크리슈나를 구송할 때마다 엄청난 혜택을 받는다 해도 구송에 정통한 위대한 영적 스승들은 수행자가 구송을 향상시키고 더 빠른 결과를 가져올 실제적인 기술을 도입하기를 추천한다. 사람이 구송을 할 때면 영적 힘을 얻고 고차원의 맛을 발전시키기 때문에 구송을 더하면 할수록 다음과 같은 원칙을 쉽게 따를 수 있다. 방해하는 나쁜 습관을 그만두면서 구송에서 영적 기쁨을 맛보기 시작하면 영적으로 쉽게 진보한다. 1. 하레 크리슈나를 구송함으로써 자동적으로 영적 삶의 네 가지 규칙을 따르게 된다. 가. 고기, 생선 또는 달걀을 먹지 않는다. 나. 취하게 하는 물질을 섭취하지 않는다. 다. 도박을 하지 않는다. 라. 부정한 성생활을 하지 않는다. 혼외 성관계나 신의식의 아이를 낳기 위한 목적이 아닌 성교. 위에 언급한 네 행위는 특히 영적 삶을 진행하는 사람을 어렵게 만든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물질적인 것에 대한 집착을 증가시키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 행위는 하레 크리슈나 구송을 계속하려는 사람들에게 권장되지 않는다. 그러나 구송은 아주 강력해서 누구나 어떤 단계에서도 구송을 시작할 수 있다. 또 구송은 필요한 조정을 만드는 사람을 돕는다.
2. 정기적으로 베다 경전을 읽어야 한다. 특히 바가밧 기타와 스리맛 바가바탐을 읽어야 한다. 절대신과 절대신의 비범한 활동, 초월적 유희에 대해 들으면 물질 세상의 오랜 연계 때문에 오랜 마음속에 쌓였던 먼지가 깨끗이 정화될 것이다. 크리시나와 크리시나가 당신의 헌애자들과 영원한 유희를 즐기는 영적 세계에 대해 자주 듣는 것으로 영혼의 본성과 진짜 영적 활동, 또 물질계에서 해방을 얻는 완벽한 절차를 충분히 이해할 것이다. 3. 물질적 오염에 대항해 더 충분한 면역력을 갖기 위해 오직 절대신께 먼저 바쳐 영적으로 정화된 채식만 먹어야 한다. 식물을 포함한 어떠한 생명체의 목숨을 거둘 때에는 그와 관련한 까르마의 과보가 있다. 하지만 절대신은 기타에 당신께 채식 음식을 바치면 그는 그 과보를 무효로 만든다고 말하고 있다. 4. 절대신에게 일의 결실을 바쳐야 한다. 자기 자신의 기쁨이나 만족을 위해 일한다면 자신의 행동에 대한 까르마의 과보를 받아야 한다. 하지만 자기 일을 신에 바치고 오직 절대신의 만족을 위해 일한다면 과보가 생기지 않는다. 절대신께의 봉헌으로 행해지는 일은 까르마에서 자유롭게 해줄 뿐 아니라 크리시나를 향한 잠자는 사랑을 일깨운다. 5. 하레 크리시나 구송에 진지한 사람은 생각이 비슷한 다른 사람과 되도록 많이 교제해야 한다. 이것은 거대한 영적 힘을 준다. 스릴라 프라부파다는 신의식이 되려는 또 절대신과 영원한 사랑의 관계를 맺으려는 진심 어린 사람들이 영적 세계의 집으로 돌아가려는 다른 사람들과의 유대를 통해 혜택을 얻도록 크리시나 의식을 위한 국제협회를 창설했다. 결국 진지한 구송가들은 진정한 영적 스승에게 입문하길 원할 것이다. 베다 문헌은 하레 크리시나를 구송할 때 극적으로 도움이 되고 우리의 본래 영적 의식을 일깨우는 데 돕기 때문에 입문을 권장한다. 전 세계에 있는 크리시나 의식을 위한 국제협회는 신의식이 되려는 진심 어린 사람들을 기꺼이 도울 자격 있는 영적 스승들이 있다. 스릴라 프라부파다는 입문을 원하는 사람들은 앞서 언급한 규정을 반드시 따라야 하며 날마다 염주를 가지고 최소 16번 구송해야 한다고 명시했다. 500년 전 인도 서벵골주에서 신성한 이름을 구송하는 것을 대중화시킨 크리슈나의 화신 스리 차이타냐 마하프라부는 하루에 일정한 횟수의 구송체계를 소개했다. 세심하게 날마다 16번 구송을 완료하는 것은 크리슈나를 항상 기억하는 훈련을 돕는다. 본질적으로 크리시나 의식이라는 것은 크리시나를 항상 기억하고 결코 당신을 잊지 않는 것이 전부다. 그리고 만트라의 진동 속에 담겨있는 신비한 힘이 절대신과 우리의 본래 영적 본성과 늘 접촉하게 하기 때문에 구송은 끊임없는 이 신의식 상태를 유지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다.
초월적 즐거움의 원리를 포함한 신의 그 모든 무수한 영적 힘은 절대 신의 신성한 이름 속에 들어있다. 따라서 구송을 시작할 때 느끼는 기쁨은 그동안 경험했던 그 어떤 물질적 행복보다 훨씬 더 위대하다. 그리고 하레 크리시나를 더 구송할수록 더 큰 기쁨을 얻는다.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 Hare Krishna, Hare Krishna.